자, 반갑습니다. 준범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잠깐만, 나 아직 못했어.
저번에 한 달 전에 했던
안녕하세요, 찌입니다. 오늘 버그 한 칸씩 늘어나는 거로 일단은 가보겠습니다.
그리고 그 저번에 같이 했었던 유튜브 찌유튜브님과
오늘은 저번에 같이 했던 유튜브 준, 준범씨와 이 게임을 해볼 건데요.
맞습니다. 그리고 많은 분들이 저희 얼굴 궁금해하실 텐데요.
없어요!
혹시라도 저 얼굴, 자, 그리고요, 저하고 사이를 알고 싶으시겠지만 이걸 알, 알고 싶다면 좋아요 무조건 누르셔야 됩니다.
없습니다. 아, 한 명도 없을걸 제가 예상합니다.
월홉 안 되네요, 생각보다. 어, 됐다. 월홉 해주고요.
어디세요, 님아?
저 올라오고 있는데요. 점프키 누르고
일 스테이지 찍어버렸고.
얘 벌써 다 했어요?
오라? 오라? 그냥 쉽게 쉽게 가버리잖아. 어? 어? 오케이. 그냥 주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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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쓰고 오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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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마이. 이번 거
그리고 저는 집에 나 홀로 혼자 있습니다.
나 홀로
나 홀로라고 하니까 뭔가 생각나는 영화가 있지 않으세요?
저런 거까지는 안 궁금할걸?
바로 나 홀로 집에.
저는 진격의 거인이나 봤습니다, 방금.
이야, 월홉 생각보다 이거 휴대폰 많이 흔들어야 되네요. 마구마구 돌려 돌려 돌려.
아이. 잠시 휴대폰 꺼짐이 있었지만 다시 잘 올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자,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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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와, 갑자기 월홉이 안 되네요.
아. 무슨 색깔인가요?
저 아직 파란색입니다.
저 곧 있으면 남색입니다.
예. 와, 떨어졌다.
어떻게 여기서 떨어질 수가?
대초로 떨어졌다. 대초.
오케이, 남색 도착.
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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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잠깐 떨어졌다!
잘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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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가.
오케이, 다시 스테이지 투.
음, 따다다다. 여기부터는 shift lock wall hop으로 튀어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Shift lock, shift lock, shift lock. 헤어나라. 요거 그냥 해봐. 그냥, 그냥, 그냥.
여러분, 혹시 저보다 잘할 수 있으신 분 구독 눌러주세요.
와, 모든 사람이 다 구독 누를 것 같은데요?
네.
저보다 잘할 수 있는 분들도 구독을 눌러주세요. 물론 제 유튜브.
그리고 여러분, 이번 영상이 마음, 마음에 드시다면 찌유튜브 채널과 준범 영상을 구독 눌러주세요.
자, 이 월 홉을 할 수 있다면 이 영상 좋아요, 기기.
어! 안 돼! 대초남, 뚜루루루 뚜루루 대초남. 리릴리라릴라 오르칼렐로 오르칼라 발레리나 카푸치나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bombombini 구시니 리비 드로비 리비 드로비 bombardiro리 bombardi로 크로코디로 무지형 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둥 사우르 카푸치노 아사시노 카푸치노 아사시노 브롤리 브롤릴라 펭귄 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 라바가사투.
제발.
자, 여러분, 여러분 도와주세요. 여러분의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라바카 사투르니타 라바카노 사투르니타 발레 발레리나 발레리나 로로로 발레리나 카푸치노 카푸치노 아사시노 브롤리 브롤릴라 펭귄 브라브라브라브라브라 라바카 사투르니타 라바카노 사투르니타 발레 발레리나 발레리나 로로로.
오케이. 와, 삼 단계! 초록색! 우와. 삼 단계 월 홉.
야, 저 친구 나보다 월홉 잘한다.
와, 삼 단계 월 홉.
빙글빙글 빙글빙글.
무슨 색입니까?
아직까지요.
아직 파랑이요?
예. 월홉 생각보다 어렵습니다.
저는 지금 초록에서 헤매는 중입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러분의 힘이 아직 부족합니다. 구독도 눌러주세요. 에너지 충전 중.
지금 제가 버그 걸렸거든요.
리릴리라릴라 오르칼렐로 오르칼라 발레리나 카푸치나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bombombini 구시니.
자, 굳이 앞으로 버튼을 누를 필요가 없습니다.
리릴리라릴라 리릴리라릴라 오르칼레
대신 잔주를 떨어져.
발레리나 카푸치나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bombombini 구비니
그러면 좋아요.
트리비트로비
섞어준다. 잠만요, 잠시.
둥둥둥 사오로 타타타 사오로 오딘딘딘둔 마딘딘딘둔 리렐리라렐라 오르칼레로 오르칼라 발레리나 카푸치나 에스프레소.
뭐 먹으려고요?
오, 손에 불 붙을 뻔 했습니다.
한, 참치 익는 하나. 와, 이거 삼 단계도 벽이 이렇게 있는데 사 단계 벽은 어떨지 정말 궁금합니다.
리렐리라렐라 오르칼렐로 오르칼라 발레리나 카푸치나 에스프레소나 시뇨라 bombombini 구비니 트리비트로비 불발로니 룰리로 망고티니 아나나피니
막성! 시프트락! 시프트락 모르, 시프트락 모르.
리릴리라릴라 오르칼레로. 손에 땀이 벌써 많이 나기 시작했습니다, 여러분.
와, 삼 단계도 벽. 남색입니까?
아니요, 아직까지요. 손이 이렇게 했더니 우두둑하네요.
어?
이제 손이 깨어났습니다.
전 지금 초록입니다.
이야, 초록이면 헐, 엄청 많이 갔네요. 잠시만요.
저 연한 초록색이었거든요. 연두색.
자, 다시 돌아왔습니다.
진한 초록색 진입! 그전에는 연두색이었는데 이제 진짜 초록색이 왔습니다.
어, 좀비다, 좀비.
음,
우리발로니 룰리롤리 카피바렐로 코코피니 bombombini bombombini bombi구비니.
아니 정도로
갑자기 월업이 안 되기 시작했 한 준범TV.
오케이. 아, 예, 예, 예. 역시 시프트락 월업이 제맛이에요.
근데 월업이 안 됐는데 과연 결과는?
저도 과연 결과는 말이 안 나오는데 어떻게 그 말이 나오?
결과가 궁금하다면 이 편에 이어서
이 편 전 안 찍을 건데요.
잠시만요.
그냥 이 편이 다 이어요.
이 편, 이 편에서 만나도록 하죠.
네, 저 다.
그럼 안녕.